뮤지컬 전해주는 사람 김쾌대라고 합니다.
Musical, a musical, and nothing's as amazing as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작품은 썸씽 로튼이라고 하는 작품입니다. 네. 어, 이 작품은 저는 이제 영국 뮤지컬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미국 브로드웨이 뮤지컬이더라고요.
It's a musical. It's a musical.
어, 광고 문구에 보시면 뭐 기발하다, 네, 골 때린다 이런 표현을 어, 쓰고 있는데 이유는 보니까 음, 뮤지컬이면서 그 뮤직, 뮤지컬의 역사를 예, 재밌는 발상을 통해서 관객들에게 다가가는 그런 뮤지컬, 어, 재밌죠? 예, 뮤지컬을 통해서 뮤지컬을 한번 들여다보게 만드는, 네, 그런 면에서 재밌고요. 예전에 그 비슷한 시도가 있었습니다. 어, 스팸어라시라고 하는 굉장히 재밌는 뮤지컬이 있었고 저도 재밌게 봤는데 이것도 굉장히 재밌을 것 같아서 저도 어, 주저하지 않고 어, 가서 관람을 했습니다. 이 뮤지컬은 보니까 이천십오 년도에 브로드웨이에서 초연이 올라갔고, 그리고 이천십칠 년부터는 이제 전미 투어, 그리고 이제 해외 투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천십구 년에 오리지널 팀이 우리나라에도 내한을 한 기록이 있더라고요. 네. 그리고 올해, 에, 두 번째 공연인데 이번에는, 어, 한국 배우들이 라이센스 공연을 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작품 소개를 간략하게 드리자면 시대적 배경은 옛날에 그 셰익스피어가 활동을 하던 영국, 예, 영국이 주요 무대고요. 어, 시대는 뭐 셰익스피어 시대니까 예, 천육백 년대쯤 될까요? 뮤지컬이 실제 역사적으로 보면 천칠백이십사 년에 영국의 그 거지 오페라라고 하는 어, 작품이 있는데 그걸 보통 이제 뮤지컬의 시초다, 효시다 이렇게, 에, 전문가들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뮤지컬이 나온 이유는 뭐냐면 보니까 영국을 제외한 그 유럽은, 어, 문화 자체가 그 귀족 문화가 발달하면서 그래서 오페라, 그 다음에 귀족들이 오페라를 즐겼다면은 이제 좀 뭐 서민들은 조금 그거보다 사이즈가 작은, 규모가 작은 보통 뭐 오페레타라고 얘기하기도 하고 발라드 오페라라고 얘기도 하는데, 예, 좀 이제 스케일을 좀 줄여가지고 대중적인 그런 작품으로, 어, 문화생활을 본토에서는 향유를 하고 있었는데, 이 섬나라 영국은 이제 문화적으로 이제 고립이 돼 있으니까 뭐 변변찮은 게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이제 수입을 해다가 그냥 어떻게 보면은 문화적으로는 좀 후진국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예, 유럽에서는.
그러다가 이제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부유한 중산층이 등장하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이제 돈을 벌면 또 문화생활을 좀 고급지게 하고 싶으니까, 예, 유럽의 수입만 맨날 의존해가지고 그런 공연들을, 어, 들여온 거를 이제 자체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노라고, 어, 시도를 하고, 그 결과 아까 말씀드렸던 천칠백이십사 년에 거지 오페라, 예, 요걸 효시로 해가지고, 어, 뮤지컬 코미디 장르를 개척을 했다고 합니다. 네. 이거는 이제 뭐 청교도들이 아메리카 대륙 넘어가서, 어, 미국의 뮤지컬로 계승이 되는 거죠. 예. 어, 대중적으로 사랑을 받고, 어, 대중문화를 지금 끌고 가고 있는 공연은, 어, 영국 웨스트엔드의 그 뮤지컬, 그리고 미국의 브로드웨이의 뮤지컬, 이렇게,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작가들이 이제 상상을 해가지고 전혀 다른, 예, 아주 재미있는 스토리를 만들어서 뮤지컬이라는 게 어쩌면 이렇게 만들어진 거 아니겠냐라고 이제 상상을 해서 만든 거죠. 그 바텀가의 성이 바텀이에요. 바텀. 형제가 이렇게 둘이 나옵니다. 예. 형제가 이제 뮤지컬을 만들었다라고 나오는데, 극 중에서 닉 바텀하고 나이젤 바텀. 예, 얘네들이 이제 처음부터 뭐 뮤지컬 만들려고 해서 만든 게 아니라, 원래는 어, 당시에 이제 그 공연이 보면 뮤지컬이 없을 때니까 주로, 주로 이제 낭송 공연 같은 것들, 어, 영국이 자랑하는 그 세계적인 대문호 셰익스피어가 있지 않습니까? 예. 셰익스피어가 어, 아시다시피, 예, 주로 희곡을 썼죠. 예, 그래서 이 희곡을 바탕으로 한 연극, 연극이 이제 대세였다고 하죠. 예. 그래서 어, 연극, 이, 이 닉 바텀과 나이젤 바텀 이 형제도 사실은 이제 그 극단을 운영하는, 네, 연극을 주로 올리는 공연 극단, 예, 극단의 이제 단장들인데, 맨날 올리는 작품마다, 예, 흥행에 실패를 하고, 예, 뭐 되는 게 없는 거죠. 뭐, 올리면 대중적으로 인기를 얻지 못해서 굉장히 이제 낙심을 합니다. 그래도 이제 극 중에서 또 재밌는, 어, 설정이 뭐냐면, 원래 그 극단에, 어, 셰익스피어가 들어왔었다. 예. 그래서 배우로 이제 들어와가지고 연기를 하는데, 연기를 너무 못하니까, 예, 단장인 이 닉, 형, 닉, 닉이라는 이 친구가 보다 보다 못해서 셰익스피어한테, 어, 너는 그 연기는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차라리 그냥 대본을 써라. 예, 돌려보냈는데, 그 길로 나간 이제 셰익스피어가, 어, 하는 족족 대성공을 막 이루는, 네, 작품을 쓰니까 그거 보고 있으면서 이제 속이 뒤집어지는 거죠. 예. 왜냐하면 경쟁인데, 경쟁사인데, 셰익스피어는 하는 족족 승승장구를 하고 자기는 하는 족족, 예, 쫄딱 망하고, 얼마나 속이 뒤집어지겠습니까? 그죠? 예. 그래서 시기도 하고, 예, 질투도 하고, 그래서 이, 어, 닉 바텀이라는 형이 누굴 찾아가느냐? 노스트라다무스, 노스트라다무스, 노스트라다무스.
아니고요. 극 중에서 보면 노스, 노스트라다무스의 사촌으로 또 사촌으로 또 사촌으로 또 또 다른 네, 노스트라, 노스트라다무스가 나옵니다. 근데 그 집안이 이제 예언가 핏줄이니까 이 사촌 동생도 예언을 합니다. 그한테 찾아가서 내가 이렇게 좀 안 풀리는데 앞으로 좀 뭐가 좀 될 것 같니? 되는 쪽으로 나도 좀 작품을 만들고 싶다. 뭐 이랬더니 이제 그 노스트라다무스가 막 이렇게 막 미래를 보듯이 막 이렇게 예언을 하는데 거기서 본 그 공연의 형태가 바로 이제 뮤지컬이다라는 설정입니다. 그래서 어, 너무너무 재밌는 넘버가, 예, 뮤지컬이라는 그 넘버가 이제 공연에 나오는데 그 너무너무 재밌어요. 그래가지고 아, 미래에 막 무대에서 배우들이 대사를 하다 갑자기 뚝 끊고 노래를 시작한다. 어, 그리고 어, 뒤에 또 댄서들이 나와서 춤을 막 이렇게 추는 게 막 보인다. 막, 막 이렇게 막 예언 비슷하게 하면서 무대에서 그 장면을 이렇게 보여주거든요. 거기에 어, 우리들이 많이 알고 있는 여러 작품들이 녹아져 들어가서 거기 뭐, 어, 많은 작품들을 살짝살짝 그렇게 패러디한 장면들이 나옵니다. 뭐 뮤지컬을 뭐 좀 보신 분들이라면 거기서 뒤집어집니다. 너무 재밌어요. 상당히 그 화려하게 앙상블들이 그 구현을 해가지고 아, 보는 동안에 푹 빠지고 어, 깔깔거리면서 그렇게 봤던 기억이 납니다. 예. 그래서 이 예언가한테 예언을 받고 이 닉 바텀이 하나의 작품을 이제, 이제 뭐 점집에 가가지고 무슨 부적 같은 거 이렇게 받듯이 예, 받아요. 예, 우리 그 사람이 요청한 게 내가 어, 셰익스피어를 이기고 싶다. 예, 그 얘기를 하니 노스트라다무스가 지금 셰익스피어가 지금까지 한 것도 뭐 좋지만 어, 정말 진짜 작품, 대박을 친 작품이 하나 보이면 보인다 라고 하면서 예, 막 이렇게 하더니 느닷없이 이제 오믈렛이라는 예, 작품을 얘기를 합니다. 그 오믈렛이라는 작품을 네가 그 먼저 올려라. 그리고 거기에는 셰익스피어처럼 그렇게 대사로만 이루어진 그런 정통 연극이 아니라 노래도 붙이고 춤도 넣어서 네가 먼저 어, 선점을 하고 선빵을 날리면 어, 네가 비로소 셰익스피어를 이길 수 있을 것이다. 예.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예, 얘기를 합니다. 예. 어, 그러면서 어, 대신에 예, 이건 좀 부도덕한 일이기 때문에 남의 걸 이렇게 뺏어오는 거니까 부도덕한 일이니까 거기에 대해서 만에 하나 잘못 일이 풀리더라도 너는 책임을 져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하죠. 예. 어, 그래서 닉 바텀이 이제 동생, 예, 동생이 이제 그 대본을 쓰는 작가거든요. 그래서 네가 써봐라. 아, 이렇게 이제 얘기가 돼서 결국 그 공연을 올리, 올리게 됩니다. 예, 올리게 되는데, 음, 거, 공연이 망해요, 망해요, 망해요.
어, 망한 이유는 이제 극장에 가서 보시면 나올 텐데, 공연도 망하고 뭐 교수형에 처하게 될 그런 위험에까지 이제 빠지게 되는 그런 스토리 라인이에요. 네. 그 풍자극이다 보니까 실은 이제 뭐를 강하게 비판을 하고 있냐 하면, 어, 썩은 어떤 세태, 부패한 현실, 이거를 이제 비꼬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크게 보면은 두세 가지를 이제 공격을 하는데, 제일 먼저 비판의 대상이 셰익스피어를 비판을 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이 극 중에서 셰익스피어는 슈퍼스타, 영국의 온 국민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아이돌, 슈퍼스타로 나옵니다. 그 왜 우리가 스타덤에 오른 뒤에 그 정상에 있는 사람들이 초심을 잃고, 어, 나태해지고, 어, 인기에 취해가지고, 어, 점점 그 초-, 망가지는 그런, 망가지고 타락한 그런 모습들, 예, 썩어 있는 모습들, 예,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네. 그리고, 어, 또 썩어 있는 또 다른 하나의, 에, 세력은 뭐냐면, 그 극 중에 그 동생이 사랑하는 여인이 나옵니다. 그 여인의 아버지가 청교도 목사님이세요. 근데 이 아버님께서 딸의 남자친구, 이 굉장히 탐탁지 않게 생각을 하고 극렬하게 이제 반대를 합니다. 그분 눈에는 연극이나 하고 예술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청교도 관점에서 봤을 때는 용납이 안 되는, 예, 그런 진영이다 보니까 그렇지 않겠어요? 그쪽은 좀 엄숙하고 종교적이고 그런 분위기가 있지 않습니까? 욕망을 좀 많이 누르는, 예, 인정을 하지 않는, 예, 그런 신념을 갖고 계신 분들이다 보니까 예술을 하는, 예, 전반적인 진영에 대해서 편견을 가지고 있고, 어, 어, 또 억압을 하고 반대를 하는. 예. 그래서 나중에 이 공연이 망가지고 표절이 막 그 폭로가 되고, 어, 이러면서 이 아버지가 이제 고소를 합니다. 예, 법정에 고소를 해서 얘네들 전부 다 사형을 시켜야 된다라고, 어, 그게 앞장서는 그런 모습으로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이 공연을 통해서 그 종교적 지도자들, 종교 진영에 계신 분들께서, 어, 굉장히 그 엄숙하고 그 근엄하게 사람을 심판하는 그런 모습들, 이런 것들 역시 썩어 있다. 아, 도마 위에 올려놓고, 어, 풍자를 통해서 비판하는 그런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본 회차에서는 박건형이라는 배우가 셰익스피어를 캐스팅, 배역을 받아서, 어, 연기를 하는데, 제가 이전에 봤던 무슨 베르테르나 다른 작품에서 박건형 배우가 고뇌에 차있고 좀 그런 좀 어두운 게-, 계열의 연기를 참 잘하는 그 연기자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대로, 예, 뭐 망가졌다고 그래야 될까? 어, 여기서 그, 그래서 박건형 배우가, 아, 연기를 정말 잘하니까 가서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어요. 네. 박건형 배우뿐만이 아니라, 아니라 이 아마 다른 배우들 역시 다 잘 해낼 것 같은, 네, 그런 예감이 드니까요. 어느 회차가 되더라도, 어, 가서 보셔서, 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봤을 때 이 공연에서 생각해 볼 점 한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마무리를 지으려고 하는데요. 창작이 뭐 굉장히 뭐 그 힘들고 고뇌 막 차 있고 뭐 이런 메시지를 뭐 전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아, 그렇지 않고 이런 거죠. 창작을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것인가. 예, 이게 더 포커스에 맞춰져 있는 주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뮤지컬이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되는 이 뮤지컬은 결국 뮤지컬이라는 것이 셰익스피어로 상징되는 고귀한 문학의 어떤 세계, 그리고 또 청교도로 얘기될 수 있는 신념의 세계, 이런 것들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어, 상류 계층에서 배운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누리는 문화인데, 사실 진짜로 문화와 예술은 높은 곳을 이렇게 지향하는 것이 아니라 서민들을 위해서, 평범한 우리 같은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기능을 발휘해서 재미와 위로와 뭐 이런 것들을 제공해야 되는 게 아니겠느냐, 아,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역사적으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첫 번째 작품이 이제 거지 오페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뮤지컬이라는 장르가 대중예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그 대중예술이 이 귀족예술과 달리 그 지향하는 바는 그냥 하루하루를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노동을 하고 일자리에서 어, 또 뭐 사랑을 하면서 또 아이들을 키우면서 그냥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뭔가 현실에서 제공하지 못하는 그 무엇을, 그러니까 돈, 월급 뭐 이런, 이런, 이런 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쓰다듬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할 때 그게 진정한 예술이고 창작이고 어, 가치가 있는 게 아니겠느냐라는 그런 얘기를 어, 비꼬고 뒤틀어서 재미있게 풀어낸 것 같아요. 그래서 뮤지컬도 그런 배경에서 시작이 됐다. 좀 씁쓸한 게 뭐냐면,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뮤지컬이 들어왔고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지만 여전히 어, 아무나 이렇게 막 그 쉽게 가서 볼 수 있는 문화 장르는 아니거든요. 어, 영화나 뭐 책이나 어, 심지어는 뭐 넷플릭스, 또 뭐 티비, 케이블 티비 드라마, 이런 문화 콘텐츠는 상당히 저렴한 가격으로 제공이 되지 않습니까?
근데 뮤지컬은 뭐 어디서 어떻게 잘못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 티켓 값이 너무 고가이다 보니까 어, 사실 평범한 사람들이 쉽게 가서 볼 수 있는 그런 문화 행위로는 지금 자리매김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걸 보면서 내내 그런 본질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좀 가슴이 좀 아팠어요. 뮤지컬 매니아의 한 사람으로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지만 돌아서서 어, 지금 음, 방송을 하고 지금 여러분께 말씀드린 이 시점에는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다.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한번 하나 생각을 해보고 또 여러분께 꼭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은 포인트 한 가지는 이 뮤지컬을 지금 한국에 소개를 하고 있는 아, 프로듀서 신재홍이라는 분인데요. 네. 대한민국의 그 뮤지컬을 끌고 가는 몇몇 대표적인 프로듀서들이 계십니다. 아, 근데 지금 가장 최근에 이제 그 합류하신 분이시고 작곡가 출신이십니다. 대중가요의 작곡가. 그래서 이분이 작곡을 하신 그리고 프로듀싱을 하신 노래들이 우리가 다 아는 노래들이더라고요. 어, 쟁쟁한 노래들을 천구백구십 년대에 많이 히트를 한, 소위 말하는 히트 제조기라고 불리는 그런 분이신데, 이분께서 최근에 음, 뮤지컬 회사, 회사를 설립하셔서 뮤지컬을 지금 아, 들여오시고 제작하시는 일에 뛰어드셨습니다. 예. 어, 저는 이분이 굉장히 앞으로 기대가 돼요. 행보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어, 처음으로 지금 어, 소개를 하고 또 한국에서 라이센스 작업을 하신 작품이 이 썸씽 로튼이라는 작품이 예, 다른 작품들에 비해서 어, 말씀드렸지만 뮤지컬 그 본연의 그, 그런 목적과 또 방향성을 제시하는, 그리고 너무 재미있는, 예, 그런 작품을 선정을 하신 것을 보고 어, 그 사람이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첫 단추가 되게 잘 이렇게 끼워지면 그 다음에 이렇게 기대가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뮤지컬 매니아의 한 사람으로서 이 신종 대표님의 앞으로 행보가 어, 굉장히 기대가 되고 성원해드리고 싶고, 어, 뭔가 이분께서 좀 뭔지 모르지만 일을 좀 내실 것 같다. 아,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어, 뭐 준비한 얘기는 다 말씀을 드렸는데 어떠셨습니까? 예. 이 썸씽 로튼은 이 방송 보실 때는 아마 이제 공연이 끝날 수도 있는데, 어, 앞으로 계속 올라올 겁니다. 이제 코로나 지나고 뭐, 뭐 내년이라도 다시 올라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작품이니까, 어, 이번에 놓치셨더라도, 어, 다음에, 예, 썸씽 로튼 공연, 음, 예매 공지가 나가면 뮤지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놓치지 말고 꼭 가서 확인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김쾌대가 함께했습니다. 다음 만날 때까지 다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